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팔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천국 소망이 우리 성도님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국을 정말 소망하십니까? 마지막 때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언제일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간 속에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사람의 시간은 분명 다릅니다. 시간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 아닙니까? 우리에게야 과거, 현재, 미래가 있지만 하나님께 그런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는 언제나 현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아 말씀하시는 겁니다. 언제나 현재에 계신 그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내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나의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앞에 것은 있고 뒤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하루하루 충실하다 보면 현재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따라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한결같이 우리의 회개할 것을 기다리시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맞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에 지금 이 세상에 유지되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그 오래 참으심이 언제 끝날지는 모르는 것이란 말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고 마치 심판이 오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며 행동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런 사람들을 어리석다라고 말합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것이 어리석은 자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 오늘 베드로후서도 그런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삼 절 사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시작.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어떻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안 올 것처럼 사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랬고 과거도 그렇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요, 교회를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하는 광고를 버젓이 버스에 붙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건물에 붙이는 사람도 있고요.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홍수 심판 때도 하나님이 안 올 것처럼 시집가고 장가가고 일상의 삶을 똑같이 누리다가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갑작스럽게 임하자 그들에게는 멸망의 길이 되었던 거죠. 그들에겐 갑작스러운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노아 가족에게는 예견된 길이었죠. 준비하고 있었던 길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도 그랬고 전혀 예견하지 못하고 있다가 하나님의 심판에 피할 길이 없었던 겁니다. 마지막 심판도 그럴 겁니다. 그래서 믿음과 기도로 준비되지 않는 자들에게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은 급작스럽게 임할 것이고 두려운 날이 될 겁니다. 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죠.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도둑같이 오리라. 마지막 날에 대한 사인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도둑같이 임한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마지막은 불로 심판하실 겁니다. 감당할 수 없는 불심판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날이 언제 온다 할지라도 담담하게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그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분명한 것은 전혀 예상 못할 그때에 올 겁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마음 가운데 누군가의 영혼을 구원해야겠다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더욱 열심히 복음 전하시길 바랍니다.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믿음도 항상 점검하시고 내 마음과 생각이 허탈한 곳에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영적 긴장의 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며 마지막 그날 믿음으로 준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반대로요, 믿음과 기도로 그날을 준비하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그날, 우리에게도 갑작스럽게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그날은 두려운 날이 아닐 겁니다. 왜냐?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영광스러운 날이기 때문입니다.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그날을 사모하라 말씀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자, 그날을 상상하십시오. 이 땅에 불심판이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심판이 벌어지고 있는 그 상황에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날이 우리에게 영원한 은혜의 날이 되리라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믿는 우리는 그날이 오기를 주저없이 바라셔야 하는 겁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내가 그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음속으로 소망하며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맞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천국을 단 몇 분만이라도 경험한다면 이 세상에 단 몇 초만이라도 있기를 싫어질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말하는 걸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우리 주 예수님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고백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웠다고 해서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아무렇게나 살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마지막 날이 가까울수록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 최선을 다해 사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믿음의 생활이나 일상의 삶이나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열심히 살아야 하는 겁니다. 왜냐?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실 걸 뻔히 아시면서도 십자가에 죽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 복음 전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도 마땅히 그렇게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죠. 십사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이것을 바라보나니 무엇입니까? 저 영원한 천국 소망, 마지막 그날 바라보기 때문에 더욱 지금 삶에 흠도 없이 살아라, 이 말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오실 그날까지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 살아갈 필요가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재림을 소망하시죠? 재림을 소망하니까 지금 삶에 성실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 내가 복음 전할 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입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살아가는 이 땅이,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선교지, 선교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삶을 산다면 나는 선교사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아무개야, 너 이 땅에서 뭐하다 살다 왔느냐? 이 땅에서 어떻게 살다 왔느냐? 한번 말해다오 라고 말할 때 여러분 무엇이라 대답하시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대답할 것이 있기 위해서라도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삶 믿음으로 담대하게 성실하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지금의 삶이 선교의 삶이 되게 하시고 지금 나에게 허락하신 이 땅이, 이 삶의 현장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교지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복음 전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그 영혼들이 있다면 정말 더 간절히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그 영혼을 위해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언제 오실지 모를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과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갑자기 올지 모르지만 우리에게는 두려운 날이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날이 될 것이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지금 바라보며 지금을 잘 견뎌내며 이겨낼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소망하는 마음이 기쁘기를 원합니다. 지금의 삶을 소망하며 이겨내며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온 믿음의 백성들 기쁨이 넘치며 천국을 소망하는 은혜가 우리 삶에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